쭈니쭈니 찐쌤의 마지막 한국사 이야기는 바로 독도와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는 누구 땅? 독도는 우리 땅! 이라고 얘기하지만 외국인들도 이게 미국에 익숙해져서 <laughs> 다른 나라 사람들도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누구야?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명확하게 합시다. 독도는 한국 땅 이렇게 갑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와가지고 잘 모르는 사람이 물어봅니다. Why? 왜 독도가 한국 땅이에요? 일본에서는 일본 땅이라고 타케시마 얘기하는데 왜 한국 땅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왜 쓸데없는 거 물어봐요. 당연히 우리 땅이지. 응? 이렇게 얘기하실 건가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독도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 것이 필요한가? 학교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볼 겸 제가 한번 이 핵심 키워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교재에도 잘 나와 있는데 그냥 요게 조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서 교재 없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태정관 지령문과 기죽도 약도입니다. 왜 독도는 우리 땅 노래를 부르면 세종실록 지리지에 뭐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되는데 우리나라의 자료와 기록이 아닌 일본의 자료와 기록에 의해서 독도는 일본과 관련이 없다라고 한 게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본이 옛날에 얘기한 것도 아니고요. 이게 언제 나온 거냐면 1877년에 나온 겁니다. 1877년이면 여러분 역사 시간에 배웠겠지만 메이지 유신이 1868년에 나옵니다. 에도 막부 다음에 메이지 정부로 들어간 뒤에 나온 거예요. 근데 일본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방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요. 태정관이라고 하는 일본 최고기구입니다. 최고기구. 일본의 최고기구가 지방, 이렇게 메이지 유신이 딱 되니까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니까 지방에 있었던 지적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다시 올려라. 너희 지역은 어디 뭐가 있다. 너희 지역은 뭐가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지역별로 조사해서 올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한 지역에서 얘기하죠. 이 독도, 울릉도 우리 지역 맞습니까? 확인 좀 해주세요 라고 올립니다. 내무성에 올렸더니 내무성에서 글쎄 하고 올리니까 최고기구였던 태정관 얘기 딱 하죠. 76년에 올렸더니 77년에 얘기합니다. 죽도와 그 외의 섬은 일본과 관계없음을 명심할 것 나와 있으면서 옆에 지도까지 친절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지도를 기죽도약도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니까 울릉도 독도가 표시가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본에서 만든 문서고요. 일본 최고 기구가 인정한 거기 때문에 독도는 일본과 관련이 없음을 얘기해주는 우리 땅, 한국 땅임을 명시하는 대표적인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근거 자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얘기하는 근거 자료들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 문서 중 하나가 바로 이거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